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우리가 섭니다. 우리를 가르치시고 또 특별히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추석 연휴 가운데 하나님 어떻게 행해야 될 것들을 우리에게 알게 하사 영적인 싸움에서 지지 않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38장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맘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맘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맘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맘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8장 말씀입니다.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18장 여호와께서 구스를 두고 하신 말씀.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나는 땅이여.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죄인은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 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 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음이라. 그때에 강들이 흘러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아멘. 오늘은 구스 땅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 말씀입니다. 다메섹과 에브라임에 대해서 하나님이 17장부터 심판을 말씀하셨다면 이어지는 말씀도 이 이스라엘 주변 열강에 대한 심판의 예언입니다. 구스는 성경에 여러 번 나오는 지명이지만 오늘날의 에티오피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지역이죠. 지중해 연안 도시. 그곳에 이 이사야는 예언을 하면서 슬프다 그렇게 시작합니다. 1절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나는 땅이여.
이 땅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슬픔이 있을 거다. 진노가 있을 것이니까 슬픔을 말하겠죠. 2절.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사자를 수로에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자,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가 어디를 말할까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가리킵니다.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 이 두 강으로 이 반달골, 초승달 모양의 땅이 이렇게 돼 있는 땅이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잖아요. 고대 시대로 따지면 아브라함의 고향이었던 우르가 있었던 땅이고, 이 성경이 쓰여지던 이사야 시대에는 바벨론 왕국이 강성해지기 시작했을 때쯤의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의 위협이 되는 나라가 이 아수르, 아시리아인데, 그 아시리아의 패권을 이 바벨론이 제압하고 이 고대 근동의 강자가 되죠. 그래서 결국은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지 않습니까? 그 바벨론이 그 당시 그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기까지의 여러 번의 전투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번의 전투가 갈그미스 전투라는 거죠. 갈그미스 전투에서 이 이집트, 애굽 군대와 아시리아 연합군을 이 바벨론이 무찌릅니다. 애굽은 더 이상 회복하지 못하고 더 이상 이 자기 이집트 영역 위로 올라오지 못할 만큼 국력이 약화되죠. 그 사건을 계기로 바벨론이 신흥 강자가 되어서 느부갓네살 2세를 중심으로 이 지역을 지중해 패권을 완전히 장악을 하게 됩니다. 그 나라를 가리키는 거죠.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그 말이 또 나와요. 7절에 그때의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나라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이미 지나간 역사이니까 세계사를 우리가 공부하지 않는 한 잘 어려운 이야기, 어려운 말씀이지만 우리가 계속 기억해야 될 건 뭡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면 심판이든 축복이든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즉각적으로 역사하지 않으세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 땅에 살아남을 사람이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번개가 막 쳐가지고 사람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징계하신다면, 그러면 지금도 우리가 사는 세상에 번쩍번쩍 하루에도 수백 번, 수천 번의 번개가 칠 거 아니겠어요? 그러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유보, 연기하고 계시는 하시기 때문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고 믿음으로 행해도 갑작스럽게 우리의 삶이 나아지지 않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심는 선한 삶의 열매를 맺혀지기까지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은 누구냐? 기다릴 줄 아는 걸 잘하는 사람입니다. 기다림이 참 어려워요. 더더더욱 어려워지는 시대가 돼가는 것 같아요. 휴대폰, 유튜브 같은 영상을 봐도 정상 속도로 보는 사람들이 요즘은 없다고 그러죠. 1.5배속, 2배속 빠르게 플레이를 하고, 또 음식을 시켜도 5분 이상, 10분 이상 기다리면 이렇게 늦게 나오냐고 화를 내고, 우리나라는 그런 거에 정말 민감합니다. 근데 제가 유학을 할 때 미국에 있을 때만 해도 지금도 마찬가지일 것 같긴 한데, 거기서는 택배를 하나 시키면 기본 2주일을 기다리는 게 기본이었습니다. 인터넷으로 뭘 잘 안 사요. 늦게 오니까. 땅이 워낙 크니까. 지금은 아마 아마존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당일 배송 서비스도 만들어지고 점점 빠르게 이게 도착하는 서비스가 늘어나곤 있다고는 하는데 2주일 넘게 기다리는 일이 태반이었습니다. 근처 마트 가가지고 장을 보고 물건을 샀죠. 대부분 좀 비싸도. 우리나라는 워낙에 이 배달 서비스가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기다리는 게 어려워집니다. 아이들도요, 잠깐 기다리게 하는 거 되게 어려워해요. 저희 아이가 이렇게 엄마 아빠랑 같이 재밌게 가다가 잠깐의 텀이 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쉴 때, 아무것도 안 할 때. 그 짧은 1, 2분 동안은 못 기다리고 심심하다고 놀아달라고 퀴즈 내자고 아이가 막 그렇게 요청하거든요. 저는 아이가 지루해하는 게 좀 안쓰러우니까 빨리빨리 뭐 할까 이렇게 대답해주고 또 놀아주고 하는데, 저희 아내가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바로바로 뭔가를 충족시켜주면 아이가 기다림을 배울 수 없다. 조금 지루한 시간도 견디고 조금 기다릴 줄 알게끔 이렇게 대답도 참 천천히 하고 하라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지혜로운 얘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짧은 1, 2분의 시간을 기다릴 줄 모르면 하나님을 믿어도 자꾸만 하나님 앞에 불평이 쌓이게 돼 있어요. 여러분, 심판의 이야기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바로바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보하셨고 때가 됐을 때 이루으셨죠. 우리의 삶에 오늘도 시간이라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선한 열매가 자라가는 축복의 시간이 될지 아니면 진노의 시간을 잠깐 연기하고 있는 유보하는 시간이 될지는 우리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떻게 살지에 대해서 눈앞에 펼쳐지는 기적과 어떤 이적과 응답만 가지고 하나님이 내 삶을 축복하셨다, 벌주셨다 판단하지 마시고 우리는 그냥 말씀대로 묵묵하게 살아가기를 힘쓰는 겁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걸 선택하고 그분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오늘 내 삶에 당장에 뭐가 바뀌지 않더라도 선한 일을 추구하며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모든 축복으로 갚아주십니다.
기다림을 잘할 줄 아는 사람. 이제 내일부터 우리 추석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추석 연휴. 다음 주 화요일까지인가요? 이렇게 연장돼가지고 국군의 날 연장돼가지고 굉장히 긴 연휴가 될 것 같은데, 또 우리 성도님들 주말 또 고향에서 보내시고 집에서 보내시느라 주일날 못 오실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졌다면 쉬는 시간도 될 것이고 부모님을 섬기는 시간도 되겠지만 그 시간을 잘 활용하시고 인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견딜 수 없어서 당장 내가 원하는 대로 뭐가 안 됐다고 마음에 요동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시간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될 것들을 잘 찾아 인내하며 감당하고 또 만나는 가족들을 섬기고 축복하는 여러분들의 너그럽고 넉넉한 한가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말씀 묵상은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은혜를 누리면서 이번 연휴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심습니다. 하나님, 다른 나라, 다른 시간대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거울처럼 비춰주는 메시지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당장에 하나님의 심판이 없더라도, 당장에 하나님의 축복이 없더라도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시간을 소중히 아끼고 또 기다릴 줄 아는 인내의 사람들, 또 소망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 우리가 오늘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시간, 맡겨주신 사람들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며 오늘도 묵묵히 주의 뜻대로 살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연휴 기간 하나님 주어진 시간들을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허비하지 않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